옷까지 맞춰봤는데 어떻게 조금 비슷한가요? 어, 애매하네요. 애매하네요. 여기 지금 다 빨개진 거 보여요? <laughs> 째라째랑. 어, 지금 저의 현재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색깔! 네, 바뀌었죠. 무슨 색이지? 이게 보라색이 파, 파랑색일걸? <laughs> 머리가 왜 저래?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색깔이냐. 구독자 이천 명도 됐고 그래서 오천 명까지 기다리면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 거야. 그때까지 어, 세나를 할지도 모르겠고 그랬어가지고 그냥 아, 이천 명 된 김에 컨텐츠용으로 가자, 미용실을. 그래서 원래 미용실에서 탈색하면 되게 비싸거든요. 어렸을 때 탈색했던 것도 너무 비싸가지고 다 셀프로 했었는데 진짜 큰맘 먹고 갔단 말이야. 가서 세레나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제 세레나 머리색을 해달라고 했는데 이런 색이 나와버렸습니다. 염색약을 바르는데 이게 색깔이 색깔이 보라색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눈이 이상한 건가? 내 눈이 이게 파랑색인지 보라색인지 인지를 못하는 건가? 해가지고 머리도 감았는데 요 색깔이더라고. 머리색 예뻐요. 예쁘긴 예쁜데 아, 완전 컨텐츠는 <laughs> 미궁 속으로. 유튜브를 보고 저도 찾아간 거였거든요. 좀 속상하네요. <laughs> 어, 처음으로, 난생 처음으로 미용실에서 그 정도로 돈 쓴 게 처음이라서. 아, <clears throat> 미용실 잘못했네요. 네. 얼마 주고 하셨는지요? 어, 사십만 원입니다. 네, 사십만 원 주고 했어요. 예쁘긴 예뻐. 실제로 봤을 때 색깔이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 아일린이 예전에 염색한 머리색이 있어요. 보라색으로. 그 색이랑 지금 똑같은 색이거든요. 이게 그 막 조명받고 이래서 색깔이 조금 다른데, 근데 색깔 빠지면은 파란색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색깔 빠지면요? 이랬더니 아, 그렇대요. 색깔 빠지면 나온대. 게임하자. <laughs> 게임하자. 어, 게임하자. <clears throat> 현실 무과금 됐네. 음. 기분이 안 좋게 집에 왔단 말이야. 엄마가 딱 보더니 야, 그거 보라색 아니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 엄마가 봤을 때도 보라색이야? 이러면서 내가 인상 꾸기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야, 전화 돼. 너 바보처럼 거기서 한마디도 못하고 왔냐고. 어, 그럼 어떡해. 내가 그럼 어떡해? 이러니까 동생이 아니, 이거 색깔 빠지면은 색깔 빠져서 블루로 나오면은 그때 돈 주겠다고 그러지 왜 말 한마디도 못하고 있냐고 막 해서 그런가? <laughs> 그러고 왔네요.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젤입니다. 제가 오늘은 기우쌤 위위 아틀리에에서 이제 머리를 받기로 했는데 어, 정말 떨리네요. <laughs> 그러면은 이따 헤어샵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위위 아틀리에 도착을 했고 이제 좀 있으면은 탈색을 진행함과 동시에 촬영을 들어갈 것 같아요. 끝까지 이 영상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사실 좀 쉬고 있어야 되나?
항상 오프닝 할 때마다 어색해가지고 <laughs> 오늘 더 어색하네, 왜 그러지? <laughs>
어떻게 하면 되죠?
그냥 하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기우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한테 메시지 보내주셨죠?
네, 저도 제 소개를 해볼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모바일 게임 세븐나이츠 투 방송하고 있는 하젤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뭐야.
와.
야, 오늘 왜 이렇게 어색하지? <laughs> 오케이.
공기가 어색해.
창문 좀 열어. 그 게임 캐릭터 중에
세레나라는 이제 게임 캐릭터인데요. 그 머리 색깔을 원래는 하고 싶었어요.
그
네.
네.
네. 어떤 미용실에 가서 이제 보여줬지만 완전히 다른 색깔이 나왔어가지고
그 맨, 맨 처음에 나왔던 색 혹시 알 수 있어요? 보여줄 수 있어요?
그 맨 처음에 나왔던 색은 엄청 보라색이었어요. 진짜 찐 보라?
아, 아, 근데 약간 좀 탁한 보라구나.
네.
그렇죠. 음, 하고 싶은 색은 어떤 거예요?
하고 싶은 색은 이 색. 안녕하세요.
캐릭터의 색을 따라하기가 사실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네. 최대한 이런 느낌만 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야, 일 번 차트 가져와. 차 타고 보여드릴게요.
제 머리 아니에요.
그래도 비슷한 느낌이 있으니까. 아니, 넌 너무 탁하잖아. 제가 봤을 때 이 둘 중에 하나 하면 될 것 같은데 어때요?
네. 저는 파랑 이쪽이 나은 것 같아요.
이쪽이 좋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어, 원하는 색 안 나온 이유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탈색이 좀 부족했고, 음, 탈색 좀 더 해야 돼요.
아, 네.
그 원하는 컬러가 동양인 모발에서 진짜 안 나오는 색이거든요. 그래서 탈색을 꽤나 많이 해야지 그런 색이 나오고, 어, 염색약의 선택 자체도 조금 원하는 색하고 다른 약을 쓰지 않았나 싶은데 어렵진 않아요.
음,
어려운 시술은 아니고 그냥
네.
머리가 많이 상하는 시술? <laughs> 저 정도로 탈색하면 머리가 좀 많이 상해가지고 오늘 어렵지는 않게 할 수 있어요.
네.
머리 상하는 것만 조금 알고 있으면 괜찮아요?
네. 이미 사십만 원을 발랐기 때문에.
아, 이미 사십만 원 발라져 있어요, 이게?
네, 그래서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훨씬 남는 장사인 것 같아요.
아, <laughs> 장사 뭐야?
<laughs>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래서 네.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네, 바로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두 분 다 연예인 보는 느낌이에요, 지금. 저도.
저요? 왜요?
네?
예, 유튜브로 항상
어, 유튜브에서 보,
아,
뵙다가 티비 안으로 들어와 있는 기분이에요.
네.
유튜브 하시잖아요. <laughs>
어, 네, 해도 뭐, <laughs> 밖에 나가는 일이 없으니까.
집에만 있어요?
네, 저 완전 집순이에요.
어, 저는 집에서 잠만 자요.
음, 그쵸.
음.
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박순이요, 박순이.
음, 박순이.
순이 반대말.
그런 말이 있어?
네.
아, 그래? 나 처음 들어, 들어봤어요.
네,
아, 아.
순이
박순이.
그렇구나.
서른두 살이라.
인싸신가 봐요. 저는 아싸여가지고.
저도 아싸예요.
탈색하기 전에 여쭤보고 싶었는데 제가 <laughs> 말하보다 보니 까먹어서 그 커트는 혹시 괜찮나요?
뭔데요?
제가 거기서 커트도 받고 왔는데 좀 뭉텅뭉텅 자른 느낌이 있었어가지고 전문가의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그거는 이제 염색하고 한번 봐볼게요. 이게 밝았을 때 이 끝에서 느껴지는 느낌하고 색이 들어갔을 때 끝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좀 다르거든요.
네. 음,
탈색 몇 번 한 거예요?
지금 두 번 했어요.
두 번 한 거예요, 벌써?
네. 식사는 하셨어요?
저요?
네.
저 그 닭주스? 닭가슴살 간 거?
아,
그거 마시면서 출근했어.
배가 좀 차나요? 그런 게?
안 차죠. 뭐 안 먹는 거보다 나니까.
그죠? 어,
그리고 단백질 보충되니까.
아,
일하면서 먹는 게 진짜 중요한데 못 먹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점심시간 따로 빼고 예약 받는 게 아니니까 그냥 잠깐 틈 날 때 먹는데 틈이 안 나면 그냥.
네. 네. 너무 배고프겠다.
근데 이것도 익숙해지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기우쌤은 혹시 이 차 보안 설정하셨어요? 구글?
당연하죠.
저는 해킹을 당했답니다.
해킹 당했어요?
네.
아니 그게 직업인 사람이 그걸 안 하면 어떡해.
아니, 전혀 계정이 너무 많다 보니까 변명을 하자면.
근데 저도 제 주위 사람들 몇 명 털리고 나서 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유경이 너 이 차 보안 설정했어? 네? 인스타랑 유튜브?
이 차 보안 설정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저처럼 해킹당해요.
안 했어?
인스타는 했는데 유튜브는 안 했어요.
네. 유튜브도 하셔야 돼요.
야, 유튜브 해야지.
진짜요?
저 지금 그것 때문에 막 경, 경찰서 다녀오고 그래가지고.
야, 유튜브 하나.
이 차 보안 설정이 있어요?
어.
네, 구글 이 차 보안 설정했어요.
야, 너 오늘 당장이라도 그거 해킹당하면.
네. 진짜 머리 아파요.
진짜요?
네.
제 친구 한호라고 있는데 걔 해킹당해서
네.
누구요?
한호 걔 해킹당해서 걔, 어, 걔 계정 한 반년 만에 찾았는데
아, 아, 맞아.
반년.
유튜브 접었어요. 그래서.
진짜로?
어떡해.
응.
왜요? 왜 저거요? 다시 하면 되지.
아니 해킹한 다음에 다시 하려 했는데 구, 구독자 한 오만 명 빠져있고 그래도 한 올리면 오만 조회수 나왔었는데 그래도 오 초에서 오천 나오고 이러니까
아이고. 음. 진짜 속상하겠다.
그냥 유튜브 접었어.
어, 아휴.
야, 너무 너 안 했어? 야, 무조건 당장 해라. 너 그거.
네.
어, 뭐야, 내 건줄. <laughs> 한 명 붙이고.
당황스럽네요. 이렇게 날것의 모습을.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어, 머리를 감고 왔는데 와, 엄청 밝네요. 지금 기존에 두 번의 탈색을 했고 여기 위위 아틀리에서는 딱 한 번의 탈색을 했는데 그래서 총 세 번의 염색을 했는데 정말 밝죠? 기우쌤 실물이 훨씬 멋있으세요.
아 진짜요?
네.
빈말.
아니, 빈말이 아니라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희 동생도
원래도 엄청 이렇게 갸름하신데 카메라에 보면 약간 갸름한데 이렇게 부한 느낌인데 실물로
아
훨씬 훨씬.
봤는데 얼굴이 완전 쪼만해가지고
감사합니다.
맞아요.
얼굴이 안 나오고 있어서 다행이네.
아니
<laughs>
너무 잘생겼어요.
음, 맞아요. 훨씬 진짜 카메라보다 훨씬 나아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유경이가 사람들 보고 생각보다 크다, 생각보다
아, 맞아요.
말랐다.
말랐다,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어요.
음,
유경이 맨 처음 딱 보고 사람들이 키 큰 걸로 맨 처음에
음,
놀래요, 엄청. 작을 거 마냥.
너가 키 작게 생겼나 봐.
좋겠다.
이렇게 영상에서 보면 완전 아담 아담 이렇게
그치?
맞아, 아담해가지고.
생기셨는데 실제로 보면은 길쭉길쭉 해가지고.
맞아, 맞아.
이제 곧 백칠십인데.
좋겠다.
두피 좀 따가울 수도 있어요.
네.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우와.
우린 여기 갇혀서 일해야 돼.
어.
요즘엔 날씨 딱 좋은 것 같아.
음.
그니까요, 진짜.
비 오고 나서 조금 더 시원해져가지고.
주말에 사람들 진짜 많던데. 길거리에 사람들 다 나와 있고.
구독자 명 같은 거 있어요?
아니요, 따로 정하진 않았어요.
없어요?
지금 뭐로 해야 될지 제가 곧 방송 일 주년이거든요.
네. 진짜요?
네, 그래서 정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정하셨?
혹시 구독자 저는 정해줬어요.
네. 아, 구독자님들이?
그, 네.
음.
인스타 라이브 방송하는데 언니 I love you 갱이 해서 알갱이 어때요? 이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아, 좋아요 이러고 바로 알갱이로.
어.
뭔가 입에 착착 달라붙지 않아요? 근데 알갱이.
네, 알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알갱이.
알갱이.
알갱이. 근데 왜 하리보 젤리예요?
제가 하리보 젤리를 좋아해가지고 가명을 인터넷 명, 뭐를 채널명?
좋아해서. 맞아요.
채널명을 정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 몰랐겠는 거예요.
음. 음. 네.
근데 옆에 하리보 젤리가 있더라고요. <laughs> 진짜 단순하죠.
거의 다 그렇게 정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지금 샴푸를 하고 나왔는데 색이 지금 요렇게 안 먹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이제 색을 한 번 더 입힌다고 해요. 한번 바르고 다시 오도록 할게요. 음.
음.
머리다 이거. 끊어지고.
개털 같은. 언니가 <laughs> 진짜 존나 뭐지?
섀도우 같지?
나한테 정말 별의별 걸 다 찾는다.
아니, 섀도우 갖고 온다고 했으면서 못, 안 갖고 왔네.
섀도우보단 팩트를 가져오지 않았어야 됐나 싶다.
음, 염색을 한 적이 없는데 여기가 이렇게 색이 안 나와서. 네, 여러분, 지금 헤어는 마친 상태인데 어떤가요? 좀 비슷한가요? 세레나랑? <laughs>
스타일링 어떻게 할까요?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어, 이따가 방송할 거라서.
카메라에 잘 나오고.
이따 방송할 거라서.
네.
세븐나이츠 게임 잘해요?
저 잘하죠. <laughs> 저희 구독자분들이 보면은 비웃을 수도 있는데 저는 제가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수준이군.
<laughs> 야.
수고했어요.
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센스 발라줄게, 샴푸.
네.
머리 자주 묶어요?
아니요.
거의 안 묶어요?
자주는 아니고 안 감을 때만? <laughs>
자주 먹는 거 아니야 이거는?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laughs> 혹시 드라이기 살짝 써도 될까요?
네, 잠깐만요.
제가 뿌리를 살리는 게 좋아서.
자기만의 방법이 있어?
아니요, 그, 꼭 그런 건 아닌데, 네, 여기를.
아, 이걸 살리고 싶어서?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죠.
너무 좋아요. <laughs> 뿌리 없이 못 다녀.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잠깐만요.
네.
빨리 맛있는 거 드시러 가세요.
<laughs> 네, 너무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 여기 잠깐 있으면은 안내해 줄 거예요.
아, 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짜란! 제가 염색을 하고 왔어요. 다시는, 네, 저 진짜 찐파랑 했습니다. 네, 좀 비슷한 것 같나요? 여러분, 이제 세레나랑은 좀 비슷한 것 같아? 하늘색 아닌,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 더 색감이 비슷한데 이게 막 조명을 받고 필터를 씌우고 이러니까 좀 형광빛 파랑? 스러운 느낌? 아니 근데 아 정말 아까 제 카메라도 찍고 저는 이제 핸드폰으로 찍었거든요. 저희가 카메라가 없어가지고 핸드폰으로 찍고 기우쌤이 이제 되게 좋은 캐논 카메라로 이제 찍었는데 어떻게 나왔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 기우쌤 거는 모르겠는데 제 카메라로는 처음 야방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 각도라든지 이게 너무 모르겠어가지고 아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 거야. 안 그래도 막 머리 막 잔뜩 막 알죠? 여러분들 탈색할 때 머리에 염색약 발라놓으면 완전 에일리언 된단 말이에요. 근데 안 그래도 에일리언 되는 상태에서 더 못생기게 나와서 아 이게 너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올까 고민을 했거든요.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아 카메라 위치가 너무 낮구나. <laughs> 아니 기우쌤 카메라는 거의 한 아, 정면보다 살짝 위인데 제 카메라는 거의 밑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속상했습니다. 음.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옷까지 맞춰봤는데 어떻게 조금 비슷한가요? 너무 이게 제가 또 너무 노출이 있으면은 좀 부담스럽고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그냥 요 정도로 이제 맞춰봤는데 아 괜찮아 여러분? 이렇게 그러면은 세레나 컨텐츠 성공! 야! <laughs> 선풍기로 머리 날리면 싱크? 아 근데 이게 한번 해볼까? 이런 느낌? <laughs> 현타가 오네요. <laughs> 어, 애매하네요. 애매하네요. 잘 모르겠어요. 네, 그냥 그만할게요. <laughs> 얼굴 빨개지면 어, 너무 창피해. 그래도 나름 철판을 깔고 싶은데 여기 지금 다 빨개진 거 보여요? <laughs>